모두들 알고 있고 널리 알려진 사실을 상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때에 따라서 상식이 진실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허벅지 근육을 키우면 무릎이 아프지 않다는 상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를 보면 허벅지 근육을 키우면 무릎이 아프지 않다는 건 진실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환자들이 따라해서는 안 되는 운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무릎이 종종 한 달에 한 번이나 뭐 삼 개월에 한 번이나 아픈 환자분들이, 아, 요즘 무릎이 좀 다시 불편하네, 왜 내 무릎은 이렇게 자주 아프지? 아, 자꾸 아프니까 궁금해서 이제 정형외과를 갑니다. 엑스레이를 찍습니다. 찍었더니 문제가 별로 없어요. 엑스레이에서 아, 연골도 충분히 괜찮고 인대도 깨끗하고 뭐 염증 소견도 없고 좋네요, 이야기를 듣습니다. 무릎이 근육이 없어서 그래요. 무릎을 지지해 줄 수 있는 근육이 약하기 때문에 당신이 아픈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허벅지 앞쪽 근력을 기르는 운동을 하세요라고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헬스를 등록합니다. 헬스장을 가서 허벅지 앞쪽 운동하는 기구가 있어요. 다들 뭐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게 무릎을 이렇게 앞쪽으로 발을 차듯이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운동 기구가 있습니다. 그 운동 기구가 이제 허벅지 앞쪽 대퇴 사두를 운동시키는 기구란 말이에요. 그걸 열심히 합니다. 이제 허벅지 근육을 키우면 안 아프다고 해서 더 건강해진다고 하기 때문에 허벅지 앞쪽 근육 운동을 시작했단 말이에요. 근데 한 일주일 정도 했더니 슬슬 무릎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어, 안 아팠었는데, 아, 이제 아프기 시작하니까 더 건강해지려 하나 보다, 운동 효과가 있네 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 주, 삼 주, 한 달 동안 하죠. 한 달 정도 운동을 열심히 했더니 잘 못 걸어요. 아, 이제는 무릎이 붓기도 하고 무릎 앞쪽이 아파서 평지를 걷는 것도 요즘 좀 불편해집니다. 환자분이 이 정도 되면 이제 의심을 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는 것인가? 근육이 덜 커서 그런가? 근데 이렇게 붓는 게 정상인가? 그러면서 이제 이 병원 저 병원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또 한 달 동안 약을 먹으면서 물리치료를 합니다. 근데 이전에는 안 아팠던 무릎이 대퇴사두, 허벅지 앞쪽 운동을 하고 나서 다시 심해지고 나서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려보자면, 아까 대퇴사두 운동을 하는 거는 무산소 운동이에요. 무산소 운동. 분명히 또 교과서적으로 근육을 운동시켜서 키우면 그 해당 근육이 건강해지는 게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젊고 건강한 환자에서만 그래요. 젊고 건강한 사람. 근육이 커질 만한 힘이 있고 좀 운동을 하면은 혈액순환이 막 증가하는 사람들은 충분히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젊을 때 무릎이 자주 아프면 사실 하셔도 돼요. 하지만 제가 진료 보는 그 무릎이 자주 아픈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그리고 환자분들은 아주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릎이라는 거, 허벅지라는 거를 이미 몇십 년간 사용을 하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저하도 되고 근육도 뭉쳐있고 또 통증 유발점이라고 근육이 뭉쳐서 매듭이 생긴 것들이 근육 안에 생겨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사는데 잘 조절을 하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안 아플 때는 조절이 잘 돼서 안 아프고, 좀 아플 때는 조절이 좀 안 되고 혈액순환이 좀 떨어지고 좀 무리가 돼서 또 아프고, 이 수십 년간 사용하던 근육이 무산소 운동을 잘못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더 저하되고 근육이 더 뭉치고, 그런 과정에서 통증이 심화되기 때문에 만성 통증 상태로 오히려 들어가 버립니다. 그럼 무릎이 오히려 관절이 좁아지고 근육은 또 뭉치고 혈액순환은 더 안 되고, 이런 상황들이 반복이 되면서 낫지 않는 사태가 와요. 아까 제가 얘기 드렸듯이 다른 병원에서 연골주사도 맞고 물리치료도 하고 약도 먹었는데 해결이 안 돼서 옵니다. 대퇴사두 운동을 해가지고요. 반대로 좋아진 환자분도 있었습니다. 최근 제가 진료 본 분인데요. 예전에는 허리랑 무릎이 아프셔서 제가 이제 진료를 보다가 어, 좋아지셨는지 아니면 뭐 그냥 잘 지내셨는지 몇 년간 안 오셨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제 진료를 보러 오셔가지고는 어, 요즘 다시 무릎이 좀 아픈데 이전까지는 저는 안 아팠어요. 허리랑 무릎이 안 아프더라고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라고 했을까요? 혹시 다리 찢으셨어요? 라고 물어봤는데 환자가 어? 어떻게 알았냐? 무릎이 안 아프려면 다리 찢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다리를 이제 양옆으로 찢을 수 있다. 그러더니 갑자기 허리도 안 아프고 무릎도 안 아프고 그대로 잘 지냈다. 그런데 최근에 왜 아팠냐? 스쿼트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중요한 거는 아프기 전에 다리를 찢는 스트레칭을 하고 평소에 걷는 운동을 꾸준히 했다고 환자분이 얘기를 하셨거든요. 제가 환자분한테 항상 권하는 것들이 보행, 보폭 넓게 걷기 운동이 무릎에 굉장히 좋아요. 보폭 넓게 걷기 운동을 하면 허리랑 무릎이 건강해지고 통증이 줄 거예요 라고 많이들 설명을 드리는데, 원래는 더해서 다리를 찢으라고 원래 제가 설명을 드려야 돼요. 근데 환자분들이 오십 대 환자분한테 제가 다리를 양옆으로 찢으면 건강해집니다 라고 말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알려드리기도 힘들어요. 물론 이제 영상을 띄워서 알려드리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걷기 운동만 시킵니다. 왜냐? 다칠까봐. 다쳐서 더 아파서 오시면 제가 이제 곤란하거든요. 근데 무릎에 가장 좋은 건 대퇴사두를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대퇴사두 허벅지 앞쪽 근육을 스트레칭해서 이완도 시켜주고 인대가 부드럽고 이완이 되고 부담이 줄도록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반대로 아까 무산소 운동과 다르게 유산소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보폭 넓게 걷기 운동을 할 때 허벅지 앞쪽 뒤쪽, 뭐 엉덩이, 허리 근육들을 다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우리가 막 격렬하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혈류가 공급이 되면서 근육이 어느 정도 운동을 하고 이완이 되었다가 수축이 되었다가 이 반복 운동을 하는 이런 유산소 운동을 하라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무산소 운동을 할 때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혈류 증가도 시킬 수 있고 그를 통해서 근육이 다시 건강해지도록 운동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결국은 무산소 운동을 해서 근육 크기를 키우는 것보다 스트레칭을 해서 유연하게 만들고 유산소 운동을 해서 혈액순환이 자연스럽게 개선이 된다면 근육은 저절로 건강해진다, 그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제가 진료보는 환자분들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정리를 해보자면 무릎이 아픈 환자분들 중에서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가 건강하지 않아서 아픈 분들이 분명 많이 있습니다. 무산소 운동보다 대퇴사두를 스트레칭 시킬 수 있는 다리를 찢는다든지 스트레칭을 주로 하셔야 되고, 걷기 운동, 특히 보폭을 앞뒤로 넓게 움직여주는 허벅지가 충분히 길어졌다 짧아졌다 수축 이완을 시킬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해야 대퇴사두가 자연스럽게 건강해질 수 있다, 그 말입니다. 만약에 아 나는 설명하는 유산소 운동도 하기 힘들다, 걸어도 아픈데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은 허벅지 앞쪽 근육을 일단 치료를 통해 푸는 것도 방법입니다. 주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도수치료로 이완을 시켜서 풀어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나는 뭐 그런 건 싫어요 라고 말하면 꾸준히 물리치료를 해서 푼 다음에 제가 설명드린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도 코뿔소처럼 튼튼한 무릎을 가지고 건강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